건강과 즐거움 보리선수.
菩提禅修，都带给大家 健康快乐。
세계 각지의 보리선수에서 사람들에게 건강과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请大家记住，菩提禅 修，健康快乐，这就是我们的宗旨。
보리선수는 건강과 즐거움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들의 취지입니다.
人活着哈，也是不 健康不快乐。
사람이 살아있을 때 건강하지 않으면 즐겁지 않습니다.
我觉得你的人生里头可能有多一半，也许就少了 很多那种幸福感。
제가 느끼기에 여러분의 인생에서 절반은 아마도 거기에서 오는 행복감이 아주 적을 것입니다.
你是工作拼命劳力啊，辛苦，目的就是要，
사람들은 목숨 걸고 힘들게 일합니다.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很多人并没想到健康啊，目的 就是有一 个幸 福的生活，对不对？
그런데 그렇게 일하는 이유가 바로 행복한 생활을 위해서입니다.
可是身体不健康， 你的幸福我看多一半就没有了。
하지만 건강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행복 절반은 사라집니다.
尤其是很痛苦的疾病，有些 疾病呢 到死都不痛苦，有 些疾病呢 也不死人， 但是很痛苦。
아주 고통스러운 질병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죽을 때까지 고통스럽지 않은 병도 있습니다. 하지만 죽을 병은 아닌데 평생 아주 고통스러운 병도 있습니다.
比如说 腰痛，它也不是肾 脏疾病，腰痛、 脖子痛、颈椎痛， 是不是啊？
예를 들면 요통 같은 거죠. 신장의 질병이 아니라 요통, 목의 통증, 경추 통증 말입니다.
还有的那个肩膀痛、五十 肩，一干活就痛，梳 头都痛，
어깨 통증, 오십견 같은 병은 일만 하면 아픕니다. 머리를 빗어도 아픕니다.
对，洗 手也痛，这 个很麻 烦了，但是又不 死，哎，你觉得很幸福吧？
손을 씻어도 아픕니다. 정말 골치 아픈 병이죠. 하지만 이 병으로 죽지는 않습니다. 행복한가요?
和不死的相比的 话，这很幸福。
병으로 죽는 사람과 비교하면 확실히 아주 행복합니다.
但是 痛的人确实 幸福不了，对，他又 不死人，但是很痛苦，医疗 又没有什么 办法，那 这类病太多了啊。
그러나 아픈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죽지는 않지만 아주 고통스러우니까요. 고치려고 해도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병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죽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当然也不是一死 了就解决了问题哈。我 们希望 长寿啊，健康长寿，要尽量活的时 间长一些，尽量活在 80岁以 上啊，那是 最最最幸福的啊。
사람은 오래 살기를 바라죠. 건강하고 장수하는 것, 가능한 살아있는 시간이 길고 가능한 80세 이상 사는 것. 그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所以这是我希望 促进啊，希望达成的一个愿望。
그리고 바로 이것은 제가 이루고 싶은 소망입니다.
因为人最 终都会离开这个世界，可是活在这个 世界上， 活的质量不同。
사람은 언젠가는 모두 이 세상을 떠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의 삶의 질은 다릅니다.
如果天天因为 各种的原因而 痛苦着，那么累积起来的话，比如 人生 最多3万天呢。
만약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운데 그 하루들을 모두 합해봅시다. 사람이 사는 날은 많아야 3만 일입니다.
论 天数算，其实很少，3万天，是不是啊？
숫자로 본다면 아주 적습니다. 3만 일.
没有错吧？
틀린 거 아니죠?
哈，最多 3万天。
많아야 3만 일입니다.
哎， 很多人没算过自己活多少天 了，一听 3 万天 真的不多呀。
많은 사람이 자기가 산 날을 세어보고 있을 텐데 3만 일은 정말로 많은 날이 아닙니다.
你的存款都超 过3 万了，
여러분이 저축한 것도 3만 원이 넘는데 여러분은 많아야 고작 3만 일을 삽니다.
可是你最 多只能活3 万天，其 实很短的时间啊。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同 样的3 万天，你活得幸福吗？
같은 3만 일인데 여러분은 행복한가요?
你活得健康吗？
건강한가요?
快乐吗？
즐거운가요?
富有吗？
형편은 괜찮으세요?
有爱你 的人吗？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요?
还有你有爱 的人吗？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은 있나요?
如果 这些东西都缺少一点的话，我想这个 幸福感啊，就少了很多很多。
만약 모두 부족하다면 제 생각에 여러분의 행복은 많이 줄어들 겁니다.
我说到的这些内容，通 过来修行一下，可能都会增加一些，每 个部分都 会增加。
하지만 이것들을 수행을 통해 늘릴 수 있습니다. 모든 부분의 행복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所以想达到健康快 乐，通过一个修行哈，其实让我们的这个智慧大开，不一定觉悟成佛了，至少觉悟成 人了。
그러므로 건강과 즐거움을 얻고 싶으면 수행을 해야 합니다. 사실 지혜도 얻을 수 있습니다. 비록 수행하면 꼭 성불한다고는 못하지만 최소한 사람은 될 수 있습니다.
啊，你天天 那么痛苦不堪，我想你是人，但是很痛苦，啊，就是至少 是一个不快乐的人， 不健康的人。
매일 그렇게 견디기 힘들 정도로 고통스럽다면 적어도 즐겁지 않은 사람, 건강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所以 修一修之后， 哎，我们的智慧大开了，啊，有时 候智慧啊，我 小时候有个感觉哈，就好像 有一 个阀门，
수행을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지혜라는 것에 제가 어릴 때 받은 느낌은 밸브가 하나 있는 것 같았습니다.
有一个阀门，如果 把这个阀门如果堵上了，就好 像全身哪个部位都断电了一样，就没 有营养供过去。
밸브요. 만약에 밸브가 막히면 온몸에 전기가 끊어진 것 같았습니다. 영양을 공급할 수가 없으니까요.
哎，有一 天这个阀门给拉开了，就是 所有的这个身体所有的部位 还有智慧就全部明亮起来了，啊，对，所以在修行的时候，有时 候会有这样的作用力，好像突然间自己那个智慧和能量的阀 门被激发开了，哇， 人也变聪明了，眼神也亮了啊，也有快乐了，也欢喜了，啊，走 路 的时候腰 板也直 起来了，哎，在过 去那个阀 门堵住的时 候，整个人是 萎靡不振的。
그런데 어느 날 이 밸브가 열렸습니다. 모든 신체 부위뿐만 아니라 지혜가 모두 밝아졌습니다. 수행을 할 때 저와 같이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지혜와 에너지의 밸브가 열리는 느낌이요. 그렇게 되면 똑똑해지고 눈빛도 밝아지며 즐겁고 기쁨이 넘쳐 흐를 겁니다. 길을 걸을 때 허리와 등도 곧게 펴고 걷습니다. 예전에 밸브가 막혀 있을 때는 사람 자체 활기가 없었는데 말이죠.
所以这个 禅呢，会有这样一 种叫激发作用，真的 很特别啊。
선수행은 그러한 활성화 효과가 있습니다. 선수행은 아주 특별합니다.
因为我们法门要 传的东西，我们的宗旨是什么来着？
보리선수에서 전하려는 것. 보리선수의 취지는 모두 두 개, 두 마디 말입니다.
一共其实就两组话四个字儿：健康快乐。
건강과 즐거움.
对，你不 健康怎么能快乐了？
건강하지 않으면 어떻게 즐겁겠습니까?
是吧？你不 健康也不一定能开得了悟，对不对？
건강하지 않아서 깨달음을 얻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你所有的能 量都集中在疼痛上，哎呦，我的腿痛啊，我不一定 你能觉悟得了，对不对？
모든 에너지가 요통에 집중되어 있는데 어떻게 깨달음을 얻겠습니까?
哎，所以天 天得病的 人不一 定 不觉 悟，天天 得病的人很难觉悟，因为 你的能量被疾病 给把它分散掉了。
병에 걸린 사람이 반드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병에 걸린 사람은 깨달음을 얻기 어렵습니다. 모든 에너지가 병에 의해 흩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所以大家要精进 修行啊！
그러므로 모두 수행에 정진해야 합니다.
我们很多的教法 都是在让人去修心，修 对这个事 物的正确的认知。
저는 마음을 닦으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사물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닦는 겁니다.
啊，它 平衡了之后，我们的 健康就是平衡的，啊，哪一 面极热，哪一面极寒，都是错误的。
그것이 균형을 이루면 건강도 균형을 이룹니다. 한 면은 극도로 뜨겁고 한 면은 극도로 차갑다면 틀렸습니다.
对，所以是平 衡的健康之 道。
균형 잡힌 건강의 도를 배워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정진하기를 바랍니다.
所以希望大家精进啊，我们在修行带给我 们的益处啊，是无限的， 是无数的，不可思议的。
수행이 가져다주는 좋은 점은 무한합니다. 양을 한정할 수 없습니다.
因为我们有无数的疾病，
수많은 병은
都是来自 于我们的心，来自于我们 的意识，来自于我们 的判断。
모두 마음에서 옵니다. 우리의 의식에서 오는 것이고 판단에서 오는 것입니다.
只有非 常宽广的心，才不 受其伤啊。
그래서 넓은 마음이 있어야만 그 해를 입지 않습니다.
我 们同样都是在做人，有的 人听完 骂之后还在微笑，但是 绝不憎恨；有的 人被人骂一 句，马上暴跳 如雷，拔刀相向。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지만 누구는 욕을 먹어도 여전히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들으면 바로 노발대발하고 칼을 뽑아듭니다.
啊，对，亏得长得一个魁梧的身体，心如芝 麻。
몸은 건장하게 생겼는데 마음은 좁쌀만 합니다.
哪怕我 们很瘦小、很瘦弱， 我们个子很矮，我们的肌肉很松 弛，不强壮，
체구가 아주 마르고 작고 너무 말라서 약해 보이는 사람, 근육도 약해서 건장하지 않은 사람일지라도 자비로운 마음이 있으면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但是我 有个慈悲的心，我 便心如大海，承受一切，没有什么事 情是我不敢担当的，没有什 么烦恼是我不能容纳的，没有 什 么苦是我不能吞下去的，还有什 么烦恼呢？
감히 감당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번뇌는 없습니다. 삼킬 수 없는 괴로움은 없습니다. 어떠한 번뇌가 있겠습니까?
这样一个大慈大悲的 心，哪怕 是虚假的，常常这 样想，也能 战胜那些烦恼， 也 能让这些烦恼帮助我们把它消化。
이렇게 대자대비한 마음이 설령 거짓된 것이라 해도 자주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정말 번뇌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번뇌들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他就没 有这个烦恼，就不会有这个病啊。
번뇌가 있으면 병이 생깁니다.
很 多的肿瘤都是 来自于烦恼。
많은 종양이 다 번뇌 때문에 생깁니다.
很 多女性乳房里面的肿瘤是在生气和欲望，满 足不了你的那个 情绪，你就会得那个病，憋在你心里头，心里 头在长在外面的肉里头啊，就这 么来的。
많은 여성의 유방종양은 화와 욕심입니다. 그러한 기분을 만족시키지 못했을 때 병이 찾아옵니다. 마음속의 답답함이 육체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기는 것입니다.
我们 心若大海，才能无忧 无虑，才能化 解一切的痛苦， 化解掉一切的疾病啊！
마음이 바다 같아야 비로소 걱정이 없고 비로소 모든 고통을 풀어내며 모든 질병을 풀어냅니다.
打开我 们的长寿之门，那个砝 码，
장수의 문을 여십시오. 그 밸브를 열면
一 切疾病消失，我们就健康长寿，我们的 生命和智 慧一通百通。
모든 질병이 사라지고 건강하고 장수할 것입니다. 생명과 지혜가 모두 통할 것입니다.
有那样的心，再加 一点修行， 再加上 功德，你每 天就是活的是健康、快乐、自 在。
그런 마음으로 약간의 수행을 더하고 약간의 공덕을 더하면 여러분은 매일 건강하고 즐거우며 자제롭게 살 것입니다.
因为啊，慈悲是最美好的，用慈悲 心去对待别人，大家都幸福。
자비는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자비심으로 남을 대하면 모두가 행복합니다.